안녕하세요, 공찬미파파입니다. 이월 이일에 가는 날인데 하루 전날 미리 작성을 했습니다. 하고 나서 이월 이일 순천향대학교 병원에 왔습니다.
성함이요?
공윤석이요.
오늘 어느 과 차리세요?
비뇨기과요.
비뇨의학과 들어오셔서 사 번 앉으세요. 사 번.
화장실 안에 있는 창문을 열고 바구니에 넣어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공윤석이요.
이십일 번이요. 안녕하세요. 씨티 오신 거고 금식하고 계신 거죠?
네. 예.
피검사 하셨어요?
네, 했어요.
코너 들면 탈의실 있어요. 상의 뭐 금속 있으신 거 있으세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바로 가실게요. 코너 두 번 돌면 의자 많고 티비 있는 씨티 대기실 나오거든요.
네.
거기서 혈압 재고 앉아서 대기하실 거고 예약 시간 한 시간 남았거든요. 자리 비우지 말고 앉아서 대기 좀 해주세요.
네.
코너 열로 두 번 돌아보세요.
네.
검사하신 거예요?
네.
혈압 재셨고 조영제 들어가는 검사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예.
네, 여기 환자 이름 한번 적어주시고요. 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환 가지고 계신 거 있으세요?
예, 없어요.
어, 지금 약 드시고 있는 거 없으시고요?
예, 없어요.
한쪽 팔 걷어서 올려주세요. 조영제 부작용 예방하는 약도 같이 처방해 주셔서 그것도 같이 주사약으로 드릴 거고요. 주먹 살짝만 쥐어보시겠어요? 조금 따끔합니다. 따끔. 주먹 피셔도 되시고요. 들어가는 건 괜찮으시죠?
네, 괜찮아요.
네. 들어갈 거고요. 입에서 쓴맛이 나거나 항문은 조금 따끔거릴 순 있어요. 준비 다 되셨고요. 물이랑 소지품 챙겨서 밖에 앉아 계시면 호명해 드릴 거예요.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출력물을 확인하세요.
이 눈땡이 좀 봐봐.
환자 부담 총액이 이만 오천이백 원,
네.
그리고 삼백 원, 오백육십 원 이렇게 나왔어요. 네. 팔오공이공구.
네,
네.
십이월 달에 사백.
네, 안녕하세요. 여기 씨티 찍은 거고요.
네.
여기 오른쪽 콩팥, 여기 왼쪽 콩팥.
네.
뭐 다 깨끗해요. 여기 아마 여기 혹 있었던 거 여기 자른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다 괜찮아요.
어.
뭐 재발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 다른 부위도 다 괜찮아요. 씨티에서는 어디 다른 데 퍼지거나 뭐 의심되는 거 보이는 것도 없고요.
예.
그 다음에 일반 혈액검사에서도 보면은 콩팥 기능, 어, 간 기능, 뭐 콜레스테롤 다 정, 아, 콜레스테롤만 약간 높네요.
예.
음, 콜레스테롤 수치만 이백삼십일, 이백 이하가 정상인데, 예, 그거만 약간 높고. 그 다음에 혈당, 당뇨 약 드세요?
당뇨약이요?
예, 안 드시죠?
안 먹는데요? 예.
혈당, 혈당이 약간 그 경계 부위보다는 약간 높아요.
아,
이게 요번만 높은 게 아니라 한 삼 년 전부터 계속 그 정도예요. 백십, 뭐, 백 이하가 정상인데, 혈당이, 공복 혈당이.
아,
근데 요번에도 백십일, 옛날에도 보면 백십삼, 백십육, 백삼, 뭐, 백 이하로 떨어진 적은 없고 계속 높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 관심을 조금 가져야 되겠다.
아. 그게 뭐 먹는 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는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먹을 때, 어떨 때는 그 먹을 때 올라가고 어떨 때는 떨어지고 이래야 되는데, 이제까지 여기 혈액검사, 여기 삼 년 전부터 혈액검사 쭉 보면은 백 이하로 떨어져 있었던 적은 없다고요.
아,
그래서 뭐 지금 약을 먹어야 될 정도는 아니지만 관심은 가져야 되겠다. 살이 찌면 안 되겠죠? 살찌지 말고, 그 다음에 칼로리 너무 높은 거 드시지 말고, 밤늦게 야식이나 뭐 이런 거 너무 줄이시고, 뭐 이러면서 살만 안 찌면 돼요.
아, 그래, 그래.
뱃살만 안 나오게 일단 관리하시는 게 일단 제일. 네, 뭐 지금 뭐 다른 거 할 건 없고. 예, 알겠습니다.
네.
다른 거 불편하신 거 없죠? 네, 네.
이거 없어요.
육 개월 뒤에 뵐게요.
예.
지금 혈액검사만 볼게요.
네. 예.
육 개월 뒤에 검사하고 보실 건데요. 그때 피검사 소변검사 있으시거든요.
예.
그래서 진료 두 시간 전에 피검사 소변검사 해주시면 되시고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뭐 금식은 여덟 시간 해주셔야 돼요.
아, 오셨어요?
예, 토요일은 안 되는 거죠?
토요일 진료는 그 저희가 그 전달 말에 알 수 있어서요.
아니, 최대한 참으셔야 돼요.
아, 예.
최대한 많이 참으셔야 돼요.
저희가 팔월에 오실 거니까 칠월 이십오일 이후에 콜센터 전화해 주세요.
근데 그게 뭐 너무 시간도 중요하지만 환자분이 많이 마려우셔야 돼서 그래야지 검사가 정확하거든요.
그럼 교수님이 팔월에 진료 있으면은 그쪽에서 변경해 주실 건데, 교수님이 보통 교수님이 당직으로 하시기 때문에 팔월에 이날 하실지 안 하실지는 이때 되셔야 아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안 마려우시면 옆에 정수기 있으니까 물 좀 드셔요. 네, 물 드셔도 따로
그럼 그냥 일단 예약해주세요.
일단 평일로는 예약해 놓을게요.
예.
팔월에 저희 검사하실 거 육 개월 뒤에 하자셔서 팔월 중으로 예약해 드릴 거예요. 지금이 십삼 일이니까는 한 십육 일쯤 할까요, 그러면은? 이 주는 다 되세요, 예약.
예, 그때로 해주세요.
십육 일로 할게요.
예.
팔월 십육 일 시간은 몇 시로 할까요? 열한 시 반쯤 괜찮으세요?
그죠? 예.
열한 시 삼십, 네.
열한 시 반이요? 예, 예.
어, 어머니 안내 어떻게 받으셨어요?
오늘은 수납창고 들렸다 귀가하시면 되세요?
오늘 소변 검사 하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그 아홉 시 반까지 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받으셨다고요?
네, 아홉 시 반에 검사해 주시면 되세요.
소변 받아서 일단
네.
수고하세요.
신용카드를 받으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천이백 원만 납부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공찬빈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현재 상태를 보셨다면 알림 설정.